지금 이영애 권사님이 그 사이에 몇 개월 포토리딩 하신 그 과정에서 느낀 바 또 체험한 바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권사님 목소리를 잘 들어주시기 감사하겠습니다.
여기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제가 포토링을 한 이유는 빛나가 목사님을 만나고 오셔서 엄마 이리 와봐. 좋은 거를 가르쳐 줄게. 엄마 하나님 음성 듣고 싶고 하나님 만나고 싶잖아. 이러길래 어떻게 만나? 나 그건 내가 간절히 원하는 길이야. 이래서 보니까 이렇게 넘기기만 하면 된대. 그러니까 아니 이렇게 안 보고 넘기기만 하면 되는 거야. 그러더라고. 그래서 그렇다니까. 그래서 나는 하나님을 만나서 이것도 구하고 싶고 저것도 구하고 싶고 삶의 모든 것을 다 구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얼마나 짧은 시간에 간절히 원했는지 이걸 3천독을 하면서 병원에 갑자기 몇 번 실려갔어요. 그러는데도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가지고 나는 계속했어요. 그러는데 3천독, 4천독이 넘어가도 아무 응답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건 아닌갑다. 나는 하나님 절대 안 만나죠. 나 정신 차리고 좀 그래도 이상철 목사님이 쉬지 말고 하라고 그러니까 아, 나는 2독은 괜찮아. 3독은 괜찮아. 근데 하루에 20독, 40독은 아니야. 나는 무리야. 이러고 생각하고 이제 포기했어. 하나님 만날 생각 안 하고 포기했어요. 그런데 내 자신을 어느 날 가만히 보면 들여다봤어요. 내가 나를 보는 거예요. 그런데 나를 보는데 내가 24세부터 45, 60대까지 내가 지금 뭘 하고 살았지? 내 자신을 보니까 너무 열심히 사는 거야. 수만 가지 생각으로. 그래서 내가 아, 내 자신이 너무 불쌍하지 않아요. 너무 불쌍한 거야. 그래서 아, 지금 나는 지금 뭘 하지? 60이 넘은 나이에 나는 지금 뭘 할 수 있을까? 나는 아프리카에 교회도 짓고 싶고 또 거기에 학교도 짓고 싶고 유치원도 짓고 싶고 이러는데 나는 지금 뭘 하지? 이 늙은 나이에 나는 뭘 할 수가 있을까? 가만히 생각을 하니까 성경 한 구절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너희들이 겨자씨만한 믿음이 있으면은 다 할 수 있다는. 아, 그럴까? 그럼 내가 지금 교회를 짓고 싶고 학교를 짓고 싶은데 나는 지금 돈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내가 어떻게 이런 일을 할 수가 있을까?
또 겨자씨의 믿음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나는 기도하고 포토링하고 기도하고 포토링하고. 근데 우리가 살아가는 도중에 돈이 항상 필요하잖아요. 어디 가도 돈이 있어야 되고 뭐 어디 외출을 해도 차비가 있어야 되고. 그런데 아, 나는 돈이 필요해. 하나님을 일하는 것보다 돈이 필요해 하고 내가 <laughs> 자신한테 말을 하는 거야. 그런데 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하신지 나는 하나님 음성을 지금까지 한 번도 못 들었어요. 근데 내 자신이 그러는 거야. 이영이 너는 기도만 하고 그렇게 아프리카에 교회를 짓고 싶고 학교를 세우고 싶으면 기도하고 포토링하고 네가 원하는 그거를 기도를 해라. 이러면 아, 나는 돈이야. 돈이 있어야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그러지. 이런 어떻게 내가 돈을 벌지? 기도만 하면 되는 거예요. 포토링 열심히 하고 기도만 하면은 교회도 하나님이 짓고 학교도 하나님이 세운다는 거예요. 아, 그걸 알고 나는 이 나이에 포토링 열심히 하고 기도만 하면은 하나님이 내 일을 해준구나. 그러면서 생각이 나는 게, 아, 나는 생각만 하고 기도만 하면은 내 일은 뭐든지 누구를 쓰든지 하나님이 해주신 거구나 하고 생각을 하고, 아, 그거는 난 열심히 할 수 있지. 내가 할 수 있어. 이 기대감을 갖고 진짜 벅차가지고 포토링을 너무 지금도 사랑하고 앞으로도 사랑해요. 제가 4시 반에 일어나서 육독은 기본으로 해요. 그래서 여러분도 이 하다 보면은 뭐든지 다 이룰 수 있다는 거예요. 삶에 대해서도 뭐든지. 그거를 내가, 아, 목사님 나는 아는 것도 아무것도 없는데 나를 위해 여기서 포토링 하는 거에 세운다고 빛나를 통해 말씀하셨을까 이랬는데, 아, 오면서 가만히 생각하니까, 아, 이 기쁨을 나눠야지. 그래서 나 같은 기쁨을 받고 뭐 1,000억을 구하든지 2,000억을 구하든지 구한 하나님이 다 주신다고 했고, 그거를 갖고 기도, 나는 자동차 뭐 10억짜리를 사고 싶어. 나는 아파트를 10억짜리를 사고 싶어. 그러면 기도만 하고 포토링을 하면은 그 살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기대감을 갖고 여러분도 잘 해보시기를 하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